여러분이 누구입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실 거예요? 여러분의 이름이 여러분 아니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도 아니고, 여러분의 지위나 여러분의 통장이 여러분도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이 뭐냐 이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그 옛날에 이 히브리 저자는 인간은 그 사람의 마음속에 간절하게 생각하는 그게 당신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게 멘테입니다. 그게 마인드예요. 근데 마인드는 조금 더 들어가서 여기 들어간 이 단어에 샤알이라고, 샤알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샤알이라는 단어는 생각하다라는 뜻인데, 생각하다라는 뜻인데 또 다른 의미는 이게 한 단계에서 다음 단계로 가기 위해서 고대 사회에는 항상 성문이 있어요. 성문. 성문을 통과해야 돼요. 인생은 매일매일 내가 통과해야 되는 문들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예요. 내가 이 문을 통과해야 되지만 다음 단계로 들어갈 수 있어요. 내가 이 문을 통과할 때 내가 정, 과연 정성을 다해서 통과하고 있는지 성문 위에서 나를 관찰하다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샬이 성문이란 뜻도 있고요. 성문에서 다음 단계로 가려는 나를 관찰하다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각이란 한 단계에서 better myself, 더 나은 자신이 되기 위해서 움직이는 나를 연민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시원치 않으면 하지 말라고 말하는 거지. 괜찮으면 통과해도 좋다고 말하는 거지. 그게 생각이에요. 그게 어디 있느냐? 인간의 마음속에 있다는 거예요. 멘테, 기억 속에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깊이 들어가면 이거는 정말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장에 등장하는 신이 인간을 신의 형상대로 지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신의 형상이라는 건 신처럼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걸 잘못해서 갖고 인간은 망가진 모습으로 태어났다고 하는데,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장은 그러지. 인간을 신과 똑같이 만들었다. 그걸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걸 깨우치라는 거고, 그거를 깨달으라는 거죠. 그게 멘테, 멘테. 그걸 보라는 거죠. 그래서 어, 먹어라, 오케이. 또는 샤테, 마셔라라고 말을 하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일반적으로 말을 하지만 그 사람의 마음은 거기에 있지 않다. 그러므로 생각, 멘테가 그런 뜻이다. 그걸 할 때 그 사람만이 뭐가 나오냐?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그 사람의 개성을 가진 nobilitate. 이게 nobilitate가 숭고함입니다. 뭐가 숭고함이냐? 그거는 내가 되어야 할 내가 회복되기 때문에 숭고한 거예요. 그렇죠? 아, 그래서 이제 내 기억 속에 내가 본 거를 전부 기억하는 멘테를 가지고 지옥으로 쭉 들어갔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이제 뭐가 엄습하느냐? 단테가 자신이 없어. 소심해. Why me? 내가 과연 그럴 만한 존재인가? 음? 우리 태풍 태권도 애들과 같이 지금 읽잖아. 아이, 지금 부둣가에서 그냥 새우깡 먹으면 되지. 꼭 완벽한 비행을 위해서 내가 날라야 되느냐? Why me? 이거는 누구나 자신을 찾으려는 여행을 떠나는 사람한테 오는 궁극적인 질문이에요. Why me? 이건 예수도 죽기 전에 내가 왜 이 잔을 마셔야 됩니까? <laughs> 예수도 그렇게 말했어. 확신이 없었거든. 왜냐면 내가 왜 저기 죽어야 되냐고. 그러니까 단테도 이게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거룩한 주저입니다. Holy hesitation이에요. 이 과정이 없으면 자신이 결정한 것이 유효하지 않거나 오래가지 않아요.
이게 holy doubt예요. 의심을 해야 돼요. 내가 결정할, 누구에 떠밀려서 하는 것이 아니냐, 내가 정말 하고 싶냐라는 거를 단테가 주저하기 시작합니다. 이 주저의 과정이 길어야 돼요. 이 주저의 과정이 처절해야 돼. 정말 나를 포기할 정도로 만들었을 때 내가 그 선택한 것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단테의 holy hesitation입니다. 내가 그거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합니다. 네, 근데 제가 한글로 쭉 읽어볼게요. 나는 말하기 시작했다. 이게 보세요. Io comincia, cominciai. 내가 말하기 시작했다. 이제 다음과 같은 말하기 시작했다. 이게 진짜 이야기의 시작이에요. 아, 그 베르길리우스 뽀했다. 오, 시인이시여. 나를 인도하는 시인이시여. 이제 베르길리우스한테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나에게 이 어려운 길을 의뢰하기 전에 보세요. Alto passo. 이게 패스예요. 길인데 alto, 아주 높은, 그 누구도 가보지 않은 어려운 길을 나한테 의뢰하기 전에 당신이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내가 덕에, 내 덕에 그런 여행을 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 좀 알고나 하십시오. Why me? 이런 거예요. 당신은 실비우스의 아버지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실비우스의 아버지, 예전엔 누구죠? 앙키아스의 아들이었고, 이번에는 실비우스의 아버지니까 누구예요? 아이네아스예요. 로마 제국, 로마 제국을 만든 조상에 대해서 이미 기록을 했습니다. 그는 저 멀리 썩어져 가는 육체를 가지고 모든 감각을 지닌 채 불멸의 경지로 들어갔다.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아주 오래된 서사시 전통으로 길가메시 서사시부터 등장을 해요. 길가메시도 살아있는 삶으로 자신의 친구 엔키두가 죽은 것을 알고 지하세계로 내려갑니다. 이게 음, 토판 제십에 내려가서 우트나피시팀을 만나러 가는 거거든요. 그 모든 살아있는 감각을 가지고 불멸의 경지로 내려갔다는 거예요.
그러나 만일 모든 악의 적이 그가 누구인지, 그가 무엇으로부터 산출된 최고 효과를 고려하여 그에게 호의를 베푼다면 그것은 지성을 가진 사람에게 무가치해 보입니다. 내가 그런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면 내가 내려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가장 높은 하늘에서 선택되어 영광스러운 로마와 그녀의 제국의 아버지가 되었기 때문에 아이네아스에 관한 거예요. 아이네아스는 그럴만했다. 그는 로마 제국과 로마 제국의 모든 나라들을 위해서 선택받은 사람인데 내가 그럴 만한 사람은 아닙니다, 이거예요. 자기 의심이에요. 이 창건된 두 가지의 영광스러운 로마와 로마 제국, 우리가 진리를 말한다면 거룩한 장소 로마의 자리를 잡았고 그것은 위대한 베드로 후손들의 자리입니다. 그, 이, 그 이후에는 그리스도교, 베드로의 후손이니까 그리스도교가 거기 자리 잡았다. 당신이 그에게 영광을 부여한 이 여행 동안 아이네아스는, 아이네아스가 이제 등장합니다. 자신의 승리와 교황의 의복에 대한 말을 들었다. 이미 예? 후에 등장을 해서 로마가 승리하고 교황이 의복, 여기 mantle, papale amante, 이거 amanto라는 것이 이제 교황이 등장을 해서 교회가 계속됐다는 소식을 이미 들었다는 거예요. 후에 선택된 그릇, 그릇이 등장합니다. Lo vaso d'elezione, 선택된 그릇이에요. 선택된 vase, 이게 vase라는 그릇이 거기 나오죠. 선택된 elezione, 선택된 그릇이 거기로 올라가서 우리 신앙에 대한 확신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 구원을 위한 길이 시작합니다. 삼십일 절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단테가 하는 말을 보세요. Ma io, 그러나, ma로 시작해서 ma, ma가 이제 그러나요. 그러나 io, 나로 말할 것 같으면 perché venirvi, 내가 왜 가야 됩니까? <laughs> 내가 왜 지하 세계로 가야 됩니까? Why me? Chi lo concede. 그리고 그것을 누가 concede, 허락했습니까? 말도 안 됩니까? 나는 그럴 위인도 아니고. 그리고 삼십이 행이 오늘 읽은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Io non Enëa, 나는 아이네아스도 아니고, Io non Paulo sono, 나는 바울, 사도 바울도 아닙니다.
아이네아스는 로마, 로마 제국을 만든 사람이고 바울은 그리스도교를 만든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만 지하세계로 내려가고 그 고생을 하지. 나 같은 단테, 단테가 왜 내려갑니까? 단테가 두란테란 뜻이 돼, 인내란 뜻이라 그랬죠? Me degno accione no è altri, altri credo. 그 누구도, 나도, 그리고 altri, 그 누구도 me degno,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지금 현재 뭐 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피렌체에서 쫓겨나갖고 유랑하고 있는 추방자, 정치가였고 추방자에게 불과했는데 내가 굳이 거기 내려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려가겠다고 스스로 결심한다면 나는 그 모험이 어떻다 그랬어요? Sia folle, folli, 미친 짓이라고 <laughs> 생각할 겁니다. 왜? 이 사람은 깜도 아닌데 왜 내려가냐고. 김칫국 먼저 마시지 말라고. 모든 사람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미친 것이라고 생각하니 그것이 temo, 심히 두렵습니다. Se savio, 당신이 현명하니 intendi me ci non ragiono, 내가 표현하지 못한 것까지 당신은 모두 intendi, 이해할 것입니다. 나 아닙니다. 잘못 보셨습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나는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난 당신 잘못 봤고요. 나 그런 사람 아니고 그럴 만한 가치도 아니고 나도 그렇게 생각 안 하고 내 주위 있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나 안 갑니다. 이거지. 그러다 이제 삼십칠 행부터 사십이 행에 유명한 다시 직유가 등장합니다. 주저에 대해서 말하는 거야. 주저. 여러분과 제 얘기일 것 같아요. 자신이 어떤 일을 하려고 결심했다가 그것을 안 하려고 결심하는 사람, <laughs> 작심삼일 있죠. 일월 일일에 살 뺀다고 했다가 <laughs> 자, 이틀 만에 안 하는 사람처럼 <laughs> 재고를 통해 per nuovi pensieri, new thinking, 새로운 생각을 통해 Cangia proposta. 자신이 프로포즈, 제안한 거를 cangia, change합니다. 다시 생각을 해서 아, 내가 뭘. 내가 뭘 하고 재고하면서 자기가 안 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자신이 없어서, 두 번째는 자신이 결심한 걸 망각해서. <laughs> 그렇죠? 대개는 망각해서 안 하는 거지. 그래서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그는 자신이 시작한 일을 완전히 그만둡니다. 그것으로부터 자신을 분리합니다. 나는 어두운 언덕 위에 이 세 마리 짐승을 보면서 마음속에 생각한 그 나는 도저히 저 짐승들을 이길 수가 없다. 짐승들은 자신 마음속에 있는 세 가지예요. 이기적인 마음과 폭력과 사기성을 걷어낼 자신이 없다라는 거예요.